교수님의 명강의에 이어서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송구스러운데요. 조금은 저는 쉽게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고객들, 농장분들한테 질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최근에 저희가 5월 달에 대화형 PRRS 성공 컨트롤 실증 사례집이라는 것을 책자와 또 저희 돈플래너TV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모든 분들한테 배포를 드렸는데요. 그 내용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PRRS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 수 있을지 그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화형 PRRS 성공 컨트롤 사례집은 북미와 아시아 지역에서 PRRS가 감염된 23건의 사례를 토대로 제작된 내용이고요. 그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PRRS의 손실과 관련된 주요한 지표들에 대해서 그 논문들에 나와 있던 팩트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PRRS와 관련해서 고객이나 농장주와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다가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여기에 각각의 파라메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와 관련된 주요한 질병의 정보뿐만 아니라 백신과 관련된 그런 향상된 사례들도 동시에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실 농장이나 필드에 나가서 가장 먼저 받게 되는 질문은 뭘까요? 저는 야, 인게백 펄스 MLV, PRRS 백신을 사용하면 뭐가 좋은 거야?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실 것 같습니다. 책자의 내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조건에서 PRRS 질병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PRRS MLV 백신을 사용하시게 되면 임상 증상을 비롯한 주요한 생산과 관련된 지표들이 향상되어서 농장의 손실을 줄여주는 그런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앞서도 여러 자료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PRRS 감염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임상 지표는 바로 교수님도 설명해 주셨는데요. 폐에 있어서의 병변의 감소입니다. 그래서 백신을 사용하게 되면 백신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보다 폐가 파괴되는 비율이 월등하게 낮아지고요. 또한 현미경으로 관찰한 폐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형태의 폐로 백신을 접종한 그룹에서는 유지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PRRS 질병에 대해서 저희가 청이병이라는 blue ear disease라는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열에 의해서 복부뿐만 아니라 귀 부분이 빨개지는, 심지어는 푸른색으로 변하는 그런 질병이었는데요. 따라서 발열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백신을 접종한 돼지에 있어서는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돼지에 비해서 최대 4, 5일 정도 발열을 나타나는 기간을 줄여줄 수가 있고요. 또 앞서 교수님이 설명했던 그런 lineage 1 바이러스에 속하는 PRRS 174 패턴을 나타내는 그런 바이러스에 대한 공격 접종에 있어서도 인게백 펄스 MLV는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돼지가 30%의 폐사율을 나타낸다면 백신을 접종한 돼지에서는 8.5% 밖에 폐사를 나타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낮은 폐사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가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 세계에서 굉장히 특이한 나라인 것 같은데요. 북미형 바이러스와 유럽형 바이러스 두 가지가 모두 문제를 일으키는 나라가 전 세계에 별로 없습니다. 그중 우리나라가 가장 대표적인 나라인데요. 지금 그래프는 보시면 북미형과 유럽형이 두 가지의 바이러스가 함께 감염되는 농장에서도 인게백 펄스 MLV는 유럽형에 대한 cross protection을 포함하여 북미형에 대한 방어도 발휘해서 보시는 것처럼 월등히 낮은 폐사율을 나타냅니다. 일당 증체량도 당연히 비백신 그룹에 비해서 백신 접종한 그룹에서 월등히 더 잘 자라게 되겠고요. 또한 아직 국내에는 발생 보고가 없긴 하지만 우리 흔히 고병원성 PRRS라고 하는 중국에서 발생했던 심지어 모돈까지 40-50% 정도 폐사시키는 그런 고병원성 PRRS인 JX143 균주에 대해서도 저희 인게백 펄스 MLV는 효능 평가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이 그래프는 저희가 이제 무빙 차트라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차트를 일목요연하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볼 수 있는 차트로 하나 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X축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임상 증상이 강하다는 거고요. Y축은 위로 올라갈수록 바이러스 양이 많다는 걸 표현을 합니다. 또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들이 나올 건데요. 그 동그라미가 크기가 클수록 돼지가 잘 자란다는 의미고요. 그 동그라미 안에 색깔은 돼지의 체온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번 무빙 차트를 보시면 저희 MLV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중국의 고병원성 PRRS를 접종했을 때 과연 얼마만큼 바이러스 혈증과 임상지수 그리고 체온을 저해시켜 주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시간 단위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신 공격 접종을 하지 않은 돼지들은 임상 지수도 낮고 viremia도 거의 나타나지 않는 반면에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돼지에서는 바이러스 혈증이 굉장히 높게 증가하고요. 반면에 백신을 접종한 돼지에서는 대조군보다는 높게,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는 viremia를 나타내는 그런 돼지의 숫자가 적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공격 접종한 지 14일이 지나게 되면 백신을 접종한 애들은 이미 대조군, 즉 백신 공격 접종을 하지 않은 애들만큼 낮은 viremia 혈증과 임상 증상을 나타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체온도 백신을 접종한 그룹에서 대조군과 유사하게 낮은 체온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사실은 현장 가시면 이 얘기가 또 굉장히 가장 기본적인 큰 이슈일 것 같습니다. 북미형, 유럽형 두 가지 PRRS 중 무엇이 더 병원성이 강한가? 어떤 백신을 써야 되냐? 뭐가 더 중요한가? 이런 질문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미형 PRRS 바이러스가 유럽형 바이러스보다 더욱 강한 병원성과 또 더욱 강한 증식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즉 증식을 잘할수록 임상 증상도 더 세지고 임상 증상이 더 세다는 것은 이제 병원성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북미형 바이러스가 더 강한 바이러스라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는 북미형과 유럽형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유럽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에서는 북미형이 우세종 바이러스가 되겠습니다. 실험을 통해서 그 북미형 바이러스와 유럽형 바이러스 6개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각각의 돼지한테 이 바이러스를 접종을 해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북미형 PRRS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애들에서만 실제적으로 호흡기 증상이 확인되고 그에 따른 폐병변과 폐현미경 병변이 심해지는 걸 관찰할 수 있다는 자료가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히 발생하는, 즉 북미형과 유럽형 두 가지 바이러스가 동시에 감염하는 경우에서는 어떤지 살펴보았더니 북미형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그런 군에서 유럽형 PRRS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군에 비해서 더 높은 바이러스 혈증을 나타낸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북미형 바이러스가 있는 곳에 유럽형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viremia 수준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유럽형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데서 북미형 바이러스가 추가로 감염되면 그 바이러스 혈증이 더 많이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즉 강한 놈이 들어왔을 때 증상이나 바이러스 혈증이 더 증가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농장에서 나는 북미형, 유럽형 감염이 둘 다 있어. 그럼 이 둘 감염이 복합적으로 있을 때 어떻게 컨트롤을 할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논문 자료를 하나 보시면 유럽형 PRRS 백신을 접종한 그룹에서는 유럽형 PRRS 백신을 적용하면 바이러스 혈증을 감소를 시켰다고 합니다. 당연히 북미형 감염이 있을 때도 북미형 백신을 하면 바이러스 혈증을 높이죠. 하지만 두 가지가 동시에 감염됐을 때는 북미형 백신을 접종했을 때만 그 바이러스 혈증을 감소시켰다라는 그런 논문들에 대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부분은 최근에 병원성이 높은 PRRS 발병이 많은데 이에 대한 정보와 백신의 방어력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희가 현장에서도 보면 2022년 가을부터 앞서 교수님도 말씀해 주신 리니지 1의 발생이 실제적으로 많았고 또한 음성이었던 농장에서 양성으로 전환되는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국내의 북미형 고병원성, 병원성이 높은 PRRS lineage 1 발생이 증가하고 있고요. 저희 인게백 펄스 MLV는 이러한 lineage 1의 대표 바이러스인 174 바이러스랑 144 바이러스 두 가지에 대해서 방어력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lineage 1은 앞서도 말씀 교수님께서 해주셨던 것처럼 뭐 최근에는 현장의 필드 수의사들이 문제가 있어서 PRRS 바이러스를 PCR로 검출하고 이게 어떤 바이러스인지 궁금해서 sequencing을 해보면 거의 99%가 다 lineage 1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그만큼 lineage 1이 발생도 증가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도 다 lineage 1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돼지를 생산하는 또 돼지에 대한 수의사분들이 그룹인 파이프스톤 동물병원이랑 144L1이라는 L1C라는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이 인게백 펄스 MLV의 효능을 평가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144나 174와 같은 lineage 1 바이러스에 대해서 베링거 인겔하임의 백신을 접종했을 때 일당 증체량과 폐사율 그리고 치료를 요구하는 횟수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또한 174 strain에 대해서도 비교 실험을 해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백신을 하지 않은 그룹에 보다 폐병변도 월등하게 통계학적으로 유의성 있게 월등하게 개선시켜 주고요. 또한 일당 증체량도 굉장히 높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인게백 펄스 MLV가 최근에 유행하는 PRRS lineage 1 바이러스의 공격 접종으로부터 돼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것을 증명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거의 마지막에 다다른 것 같은데요. 저도 사실 제일 많이 듣는 겁니다. 아니, 베링거 서코 백신, 베링거 잘 쓰고 있는데 왜 요즘 이상하게 돼지 폐사도 증가하고 뭐가 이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 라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그 서코 백신은 서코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죠. 돼지를 죽이지 않는, 안 죽이게 하는 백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따라서 돼지를 죽이는 최근에 가장 커다란 문제인 PRDC, 돼지 호흡기 복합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서코뿐만 아니라 PRRS, 마이코플라즈마, 즉 PRDC의 원발성 병원체에 대한 각각의 컨트롤을 해야지만이 PRDC에 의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이제 보여드릴 거는 PRRS가 감염이 되면 PCV2 질병이 엄청나게 악화됩니다. 그 자료를 한번 보시죠. 먼저 어쨌든 PRDC에 있어서 이거는 한 가지 병원체, 특히 서코만 관련된 게 아니라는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코와 PRRS가 복합 감염되는 비율과 서코와 PRRS 마이코플라즈마, 그리고 서코와 마이코플라즈마 이렇게 함께 감염되는 경우가 PRDC 질병에서 거의 80% 이상이라는 거죠. 단일의 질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서코 단일로 감염됐을 때는 서코의 바이러스 혈증이 10의 4승에서 5승 레벨 정도라면 여기 PRRS가 복합 감염되게 되면 그 서코의 바이러스 혈증이 최소 100배에서 1000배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즉 백신을 하더라도 백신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백신을 하지 않게 되면 그 손실이 월등하게 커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당연히 그 질병이 증상이 악화되기 때문에 공격 접종하지 않은 애들에서는 일당 증체량이 400g, 500g 유지되는 반면에 서코 단일, PRRS 단일 일 때는 일당 증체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심지어는 서코와 PRRS 동시가 문제가 됐을 때는 2주 동안 성장이 이제 제로가 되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그런 질병의 증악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내 농장의 PRRS 컨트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사실 여기에 참석해서 어떤 분에게 또 이런 질문을 들어서 같이 얘기를 했는데요. PRRS는 앞서 저희 루시도 설명했던 것처럼 논리적인 생각의 사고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베링거 인겔하임은 5스텝 프로세스라고 해서 우선 첫 번째로 PRRS와 관련해서 나의 농장의 목표는 뭔지, 음성화로 갈 건지, 백신을 접종을 할 건지, 안정화로 갈 건지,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내팽겨 둘 건지, 이런 목표를 먼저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진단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지 나 자신을 아는 게 두 번째로 필요합니다. 그럼 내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 나 자신을 알았는데 내가 목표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를 방해하는 장애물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뭐 농장에서 나는 자가선발을 한다든지, 나는 후보돈을 외부에서 계속 들여와야 된다든지, two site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장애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파악이 필요하고요. 이러한 세 가지를 고려해서 나는 어디로 가겠다라는 해결책을 개발해서 직접 실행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잘 되고 있는지 진단이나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렇게 논리적인 사고방식으로 PRRS 컨트롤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PRRS 컨트롤에 있어서 백신은 어떤 예방이나 통제의 한 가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저희가 농장의 차단 방역을 개선하기 위해서 스위스 치즈 모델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강조드린 건데요. 백신도 좋긴 하지만 반드시 농장의 차단 방역, 농장의 관리에 대한 개선과 향상을 반드시 병행하셔야지만이 PRRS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2020년도에 PRRS에 대한 동군의 질병 정립이 버전 2로 새로 바뀌게 됐는데요. 이전과 비교해서 하나 다른 점이 바로 글로벌에서 PRRS 상태에 대해서 한 가지 정의가 더 추가된 것이 바로 백신 접종을 통한 양성 안정화 그룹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백신을 접종을 통한 양성 안정화 그룹이 거의 음성 단계에 가까운 그런 농장 성적을 보여주고, 우리 흔히 말하는 농장 안정화되었다, 안정화되었다는 표현 많이 쓰시잖아요. 그게 바로 양성 안정화 그룹인데, 양성 안정화 그룹보다도 백신을 접종한 안정화 그룹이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는 것이 이 새로 개정된 PRRS와 관련된 동군의 정의에서도 나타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PRRS 백신 접종은 이제 어떤 한 회사의 어떤 메시지가 아니라 globally 하게도 이제 인정받은 그런 백신 접종이라는 것을, PRRS 컨트롤하기 위한 백신 접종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그 PRRS에 대한 툴에 대한 저희들 컨트롤 사례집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맞닿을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 사례집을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 사례집 안에 온전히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돈플래너TV를 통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 200쪽에 달하는 컨트롤 사례집을 여러분들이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고객들과 대화에서도 이러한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